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우리 함께 찬양하시죠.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곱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요, 찬양 전에 이제 말씀 먼저 읽고 나누고서 그리고 이어서 찬양을 할게요. 오늘 본문 말씀은요, 누가복음 14장 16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다시요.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요, 그 유명한 천국 잔치 비유입니다. 큰 잔치 비유예요. 무슨 내용인지 간단합니다. 한 부자가 살았습니다. 그래서 축하할 일, 좋은 일이 있어서 아주 큰 잔치를 열었어요. 잔치 준비 어떻게 합니까? 먹을 걸 준비해야죠. 그래서 국도 끓이고 밥도 하고 잡채, 소갈비찜도 하고 또 먹고 싶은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뭐 된장찌개, <laughs> 미역국, 어쨌든 사람들이 좋아하고 맛있게 먹는 그런 음식들을 잔뜩 준비하고 자기 동네 마을 사람들을 초대했어요. 그랬더니 그 마을 사람들이 다 같이 짝이라도 한 듯이 한 사람도 잔치에 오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저는요 밭을 샀거든요. 밭이 어떤지 한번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못 가겠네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제가 소 5겨리, 그러니까 소 10마리를 샀어요. 이 소가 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테스트 해봐야 되니까 죄송합니다. 잔치에 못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장가를 간 거야. 장가를 갔으니 우리 아내랑 즐겁고 오붓한 시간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못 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잔치를 연 주인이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자기 종들을 다 불러 모아다가, 야, 저 길가에 나가서 누구든지 가난한 사람이든 다리가 아파서 저는 사람이든 앞을 못 보는 사람이든 그냥 누구든지 그냥 원하기만 하면 다 어디로? 이 잔치에 와서 먹고 마시고 즐기게 하라. 그래서 종들이 막 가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즐거운 잔치를 열었고, 다만 처음에 초대했는데 거절했던 사람들은 그 잔치에 참여하지 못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큰 잔치 비유인 거죠.
이 잔치 비유는 뭘 말씀해 주는 건가요? 하나님의 천국 잔치. 예? 하나님께서는요, 눈을 앞을 보지 못하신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사람을 가리지 않으신다. 야, 너는 키가 작아. 넌 성격이 더러워. 너는 못생겼어. 너는 냄새나. 넌 아프잖아. 넌 눈이 안 보이잖아. 넌 다리를 절잖아. 이렇게 사람을 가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초대해서 예, 하나님 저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 사람이 누구이든지 간에 다 천국 잔치로 드리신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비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무리 마음이 넓고 자비하시고 사랑이 많으셔도 하나님이 초대한 천국 잔치에 죄송합니다. 장가 가야 하고 농가밭에 나가서 할 일은 많고 그 다음에 또 소도 테스트 해봐야 되고 그래서 변명을 대고 하나님의 초대를 거절한 사람은 그 사람이 아무리 잘나고 똑똑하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절대로 받으시지 않으신다. 그러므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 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높은 자리에 오르고 건강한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뭐가 되겠어요? 하나님의 초대에 아멘! 고맙습니다. 제가 천국에 들어가렵니다. 라고 하나님의 초대를 받아들이는 것. 이 땅 가운데 아무리 잘 살아도 여러분 죽은 다음에 어디 가면? 지옥에 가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더욱 중요한 건 뭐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계속 살아갈 것이 아니라 장차 우리 하나님께서 화진아, 이슬아, 우태가 이렇게 부르시는 그날이 오면 우리가 천국잔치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땅 가운데 있는 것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우리는 어디에 간다? 천국에 간다. 어디에 간다? 천국에 간다. 천국에 간다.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으니 나는 천국에 간다. 이거 잊지 않으시고 늘 기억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초대를 받은 천국 백성이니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기를 결심하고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을 보지 못하셔서 가리지 않으시고 갈게요 하면 누구 다 받아주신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 천국 갈 걸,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서 도와주시는 그거를 기뻐하는 찬양을 이어서 좀 할게요. 지금까지 잘 안 불렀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0. 다시 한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0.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아멘. 요한복음 3장 16절 다 외우고 계신가요? 한번 우리 율동으로 하면 더 잘 외워지거든요. 자, 해봅시다. 자, 하나님은 한 분이어서 이렇게, 자, 손가락 드시고요. 그렇지. 그렇지. 하나님이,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 다음에 세상은 어떻게 해요? 손가락 3개. 손가락 3개. 하나님이 세상을 3개. 그 다음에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사랑하셨다고? 이처럼. 이처럼 해서 이처럼. 바보처럼 웃으면서 하면 더 좋아요. 이처럼 모아서 사랑하사, 그거 아니에요. <laughs> 사랑하사, 사랑하사 누굴 주셨어요? 독생자를. 한 분밖에 없는 하나님의 독생하신 예수님을, 독생자를 어떻게 주셨으니, 엉덩이를 흔들면서, 자, 그렇죠. 주셨으니 누구든지 못생겨도 되고 <laughs> 눈이 작아도 되고 머리가 빠져도 되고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멸망은 어떻게 해요? 멸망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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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고, 멸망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영생을, 동그라미, 영생을 얻으리로다. 어렵지 않죠? 요한복음은 어떻게 할까요? 요한복음은 이렇게 요자. 신기하죠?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요한복음 3장 박수 16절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박자만 좀 넣어주세요. 제가 기타는 시작만 하고 한번 잘 불러볼게요. 셋, 넷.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으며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이게 가능할까요? <laughs> 한 번만 다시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한 번만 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예수님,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 마지막으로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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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오늘 말씀은요, 무엇을 기억하라고요? 우리가 어디 갈 걸?
천국.
천국 갈 거를 기억하고 이 땅에서 사는 게 전부인 것처럼 너무 마음을 뺏기지 말고, 그죠? 물론 걱정을 안 할 수는 없지만 천국 갈 거를 늘 기억하고 그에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아름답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